아니, 디자인이 진짜 이게 맞아? 이거 봤어요? 아이폰 출시가 약 한 달 정도 남은 지금 아이폰 십육과 십칠 어떤 걸 살지 고민 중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두 가지의 모델을 쉽고 빠르게 비교 분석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아이폰 일반 모델입니다. 아이폰 십육과 아이폰 십칠의 일반 모델은 전체적으로는 비슷하게 나왔는데요. 전체적인 폼 팩터, 액션 버튼, 카메라 컨트롤 버튼 등 외관적으로는 달라진 부분이 없었습니다. 다만 색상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요. 아이폰 십육은 블랙, 화이트, 블루, 그린, 핑크까지 총 다섯 가지로 출시된 반면에 아이폰 십칠은 블랙, 화이트, 스틸 그레이, 그린, 퍼플, 라이트 블루 총 여섯 가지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이폰 십칠 일반 모델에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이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화면 주사율이 기존 육십 헤르츠에서 드디어 백이십 헤르츠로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안 해주는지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이라도 해줘서 고마울 따름입니다. 일반 모델 카메라의 경우에는 전면 카메라가 십이 메가픽셀에서 이십사 메가픽셀로 성능이 두 배 향상됐고 후면 카메라 성능은 십육과 동일하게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시리즈 전체에 해당하는 업그레이드인데요. 애플에서 자체 개발한 통신 모뎀으로 씨 원 칩셋이 탑재되면서 배터리의 효율성도 올라가고 통신 환경 또한 개선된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 부분은 직접 나와봐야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라인업인 아이폰 십칠 에어인데요. 플러스가 사라지고 에어가 나오면서 변화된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기본 십육 플러스는 일반 모델과 동일하게 블랙, 화이트, 블루, 그린, 핑크로 출시된 반면에 십칠 에어에서는 블랙, 화이트, 라이트 블루, 그리고 라이트 골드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십칠 에어 시리즈는 십육 플러스와 색깔 라인업이 아예 달라졌는데요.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십육 플러스와 디스플레이는 똑같지만 두께가 이 점 삼 밀리미터나 얇아졌기 때문에 성능과 편의성은 유지하고 사용감은 개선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재질 또한 알루미늄에서 티타늄 소재로 변경돼서 나온다고 하는데 얇아진 만큼 어쩔 수 없이 강도가 높은 티타늄 소재로 바뀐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께가 얇아지면서 무게 또한 아이폰 십육 플러스보다 사십사 그램이나 가볍게 출시되고 라이벌 모델인 갤럭시 엣지보다 약 십팔 그램 가볍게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가 진짜 굉장히 많이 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다만 배터리가 이천팔백 밀리암페어로 요즘 핸드폰 시장에서는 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작게 나왔는데 아이오에스 이십육 업데이트와 씨 원 칩셋이 어느 정도의 효율성을 보여줄지는 이것도 두고 봐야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동일하게 두 배 더 업그레이드 된 이십사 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 됐고 후면 카메라는 듀얼 카메라에서 싱글 카메라로 변경되면서 아이폰 십육이와 동일한 사십팔 메가픽셀로 출시될 전망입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매력적인데 어떻게 보면은 또 한편으로는 걱정되는 모델이라 과연 아이폰 십칠 에어가 십칠 시리즈의 시그니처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다음은 아이폰 십칠 프로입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그레이, 다크 블루와 화이트 골드가 가장 유력하다고 하는데 화이트 골드는 공개된 오렌지 색상도 좀 그렇고 사실 이번 아이폰 십칠은 성능보다는 디자인이 조금 더 많이 이슈가 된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이슈가 많이 되긴 했으니 마케팅은 성공작이라고 봐야 될까요? 뭔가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기도 한 이상한 디자인입니다. 칩셋의 경우 에이 나인티 프로 칩셋이 탑재됐고 램도 십이 기가 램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십육 프로보다 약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과 전력 효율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새로운 증기 챔버 냉각 시스템으로 발열 또한 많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니 이런 좋은 업데이트를 하고 디자인을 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슈를 다 뺏겼는지 진짜 웃픈 상황인 것 같습니다. 프로 모델의 경우 고급스러운 티타늄 소재에서 알루미늄 소재로 변경된다고 하는데, 알루미늄으로 변경되면서 가벼워지는 건 장점이지만 고급스러움이 한층 감소되는 건 진짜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인치수는 십육 프로와 동일하나 전면 카메라가 동일하게 두 배 업그레이드 됐고 다이나믹 아일랜드의 크기가 기존보다 조금 작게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프로 맥스의 변화입니다. 전체적인 스펙 업그레이드와 색상, 칩셋, 스펙 등은 십칠 프로와 동일하며 십육 프로 맥스와 차이점은 두께와 배터리 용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두께는 십육 프로 맥스보다 약 오 퍼센트 두꺼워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변경된 카메라가 끼치는 영향도 있지만 십칠 프로 맥스의 배터리 증분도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약 오천 밀리암페어로 증분되었는데 핸드폰 동영상 재생 시간이 약 사십 시간으로 십칠 프로 맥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큰 화면으로 영상 시청이나 게임을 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 그거에 맞춰서 업그레이드를 해준 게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칠 시리즈의 각각 모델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의 고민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케통령에서는 케이티를 이용 중이거나 케이티로 이동하시려는 분들에게 아이폰 십칠 사전예약 구매 확정 시 두 배 보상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자, 진짜 쉽게 알려드리면 사전예약으로 케통령에서 구매하겠다라는 예약금과 함께 사전예약을 확정해주시면 십칠 시리즈의 구매 사은품을 먼저 증정해드리고 핸드폰 출시 후 예약 금액 금액만큼 추가 할인하여 구매하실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예약금 없는 일반 사전예약도 가능하고 추가 혜택이 있는 확정 사전예약도 가능하니 편하게 케통령으로 사전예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통령의 빵디였습니다.
케이티 공식 온라인 대리점 케통령은 기종 무관 케통령 자체 지원금 최대 사십만 원 할인 제공, 통신사 공시지원금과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 요금제도 기존에 사용하던 요금제를 그대로 사용하거나 원하는 요금제로 자유가입, 의무 부가서비스 및 보험은 선택가입, 네 시 이전 접수 시 당일 발송 일 일 이내 도착 보장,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담 가능, 친구 또는 지인, 가족을 포함한 이 인 이상 동시 구매 시 각 오만 원 추가 할인 및 제조사 정품 어댑터 증정, 핸드폰과 동시 가입 시 워치, 에어팟 버즈를 최대 무료로 제공 가능하며 인터넷과 티비 동시 가입 시 최대 육십만 원 제공. 모든 게 고객 맞춤형인 케이티 대표통신몰 케통령 공식 홈페이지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해주세요.